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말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빅토리입니다. 오랜만에 빅토리인데 우리님께서 잭은 딘스잭으로 하셨고 중간에 어, 타미야잭인데 나중에 타미야잭으로 바꾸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제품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. 쇼크도 오 좋고요. 오 좋아요. 부드럽기도 굉장히 부드럽고, 차가 일단 뭐 알다시피 빅토리는 워낙 많이 인기 있으니까 예, 주행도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한번 바디 한번 씌워주세요. 예, 그 구멍이 여기가 살짝 움직일 거예요. 이렇게 살짝 하나 꽂아놓고, 예, 꽂아놓고, 자, 그 다음에 옆으로 살짝 들려놔가지고 꽂아놓고, 얘는 뒤쪽도 꽂아놓고, 아이고, 한 손 하니까 안 되네. 한 손 시공이 안 되네요. 이 점프도 잘하거든요. 차가 잘 가요. 예, 점프도 할 수 있어요. 윌리가 있어. 점프도 할 수 있고. 와. 자, 뭐 심하게 점프하지 말고 살짝 한번 점프 한번 해볼까요? 또 우리 알씨라이프 보면 또 알씨라이프 점프대가 있지 않겠습니까? 이렇게 짜잔. 자, 실전 라이프, 알씨 라이프. 점프는 심하게 한 게 아니고요. 여기다가 이렇게 어, 자, 이렇게 한번 찍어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가깝지? 어. 좀 가까워진 것 같은데? 자, 이렇게 이렇게 멀리서 한번 찍어주세요. 네. 밀려할 것 같은데 사람은? 그쵸?
될까요?
삼 셀러 밀려할 것 같아요.
아,
그 배터리가 이, 저 배터리가 잭이 안 좋잖아요.
네.
삼 회짜리 삼 회짜리가 좋죠.
오,
오, 차 찍어주세요. 오, 조심하세요. 죄송합니다. 약간 점프 높게 할 때는 쇼크도 필요하거든요. 쇼크.
아,
쇼크이 약간 말랑말랑 쇼크 있어요. 아, 이 쇼크 말고 약간 쇼크 오일이 있거든요. 쇼크 오일이.
네네네.
쇼크 오일까지 하면은 차가 좋죠.